안녕하세요. 스피킹 매트릭스 저자 김태윤입니다. 그 지난 시간에 네, it으로 툭 던져놓고 나중에 to부정사로, 그죠? 동작으로 설명을 해줬어요. 이번에는 it으로 툭 던져놓고 뒤에 문장으로 그 it이 뭔지 설명해주는 그 구조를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구조를 쓸 일이 많아요. 예, 아주 유용합니다. 자, 자, it's best. 최고의 상태예요. 이게 최고예요. 마찬가지죠? It으로 던졌습니다. 뭐냐면 that. 그건 뭐냐면 that. 저것은 뭐냐면 you. 너가 don't. 하지 않는다는 거. Argue. 이 동작을요. 이 말다툼하는 이 동작을 하지 않는 거. With them. 그들과 함께 말다툼을 하지 않는다는 그것 있죠. 그게 최고라고요. It's best. That. 그건 저것은 뭐냐면 you don't argue with them. 그게 최고라는 것이죠. 자, 가보겠습니다. It's best. 그 it은 뭐냐면 that, 그건 뭐냐면 that you don't argue with them. 그쵸? 다시 한번요. It's best. It, it은 뭐냐면 that, 뭐냐면 you don't argue with them. 그렇죠. 자, it's better. 그것은 더 낫습니다. That, 그것은 뭐냐면 that, that, that이 원래 가리키는 거잖아요. 그죠? That, 그것이 뭐냐면 that you make, 너가 만드는 거, your own, 너 스스로의 소유의 decision, 당신 자신의 결정을 만드는 게 그게 더 낫다고요. 네, 그러니까 너 자신의 결정을 하는 게 낫다. 스스로 결정하는 게 낫다. 이 말이죠, 지금. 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It's better. 자, 그 it은 뭐냐면 that, 그것은 뭐냐면 you make 하는 것이죠. 뭐를? Your own decision을. 자, 가보겠습니다. It's better that 뭐냐면 you make your own decision. 한 번 더요. It's better that you make your own decision. 그렇죠? 이런 흐름으로 정보를 주겠죠. 자, it's good. 그것은 좋습니다. That, 그건 뭐냐면 I, 내가 have, 갖는 거예요. 갖고 있다는 것이요. Great friends. 아주 이렇게 훌륭한 친구들을 갖고 있다는 게 좋다는 거죠. Like, 뭐 같은 친구냐면 them, 그들 같은 이런 어, 훌륭한 친구를 갖고 있다는 게 너무 좋다. It's good. 그죠? 그것은 좋다. That, 그게 뭐냐면 I have great friends like them. 하다는 게 그렇다는 거죠. 네.
걔네들처럼 이렇게 훌륭한 친구들 갖고 있는 게 참 좋다. 자, 가보겠습니다. It's good that I have great friends like them. 다시 한번요. It's good that I have great friends like them. 그렇죠. 자, 덩어리 덩어리 연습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It's best that 어, 서두를 필요가 없어요. That you don't argue with them. 자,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It's best. 뭐가요? That you don't argue with them. 다시 한번요. It's best that you don't argue with them. 약간 빨리 가볼까요? 갑니다. It's best that you don't argue with them. 그죠? 이 정도 내려갈 수가 있겠죠. 자, it's better that 뭐냐면 you make 하는 거, your own decision을요. 자, 갑니다. It's better 뭐냐면 that you make your own decision. 다시 한번요. It's better that you make your own decision. 조금 네, 빨리 한번 가볼까요? It's better that you make your own decision. 이 정도 흐름도 아주 원활한 것이죠. 자, it's good that 뭐냐면 I have great friends like them. 그죠? 자, 갑니다. It's good that I have great friends like them. 다시 한번요. It's good that I have great friends like them. 약간 빨리 가볼까요? 갑니다. It's good that I have great friends like them. 네. 편하게 갈 때는 자기 호흡에 맞춰서 가는 겁니다. 네, 자기 호흡에, 자기 편한 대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자, 어, 앞에 그것은 어떠, 어떠하다. 이렇게 뭐 말을 탁 끝내놓고 밑도 끝도 없이 it으로 던져놓고 그 다음에 뒤에서 이렇게 차근차근 그 it이 뭔지 설명해주는 이런, 이런 표현 방법. 이게 상당히 우리가 쓸 일이 많아요. 네. 여기저기다가 써먹을 일이 많습니다. 아주 유용합니다. 자, 요걸, 어, 원래 이 표현을 할 때 그 감각, 원어민들이 갖고 있는 그 감각을 우리도 여러분들도 갖고 하나씩 정보를 주는 그 훈련, 그 감각을 익히시기 바랍니다.